샬롬. 성경의 땅을 꼼꼼히 안내하고 있는 유병성 목사입니다. 성경 지리를 연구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이스라엘의 지리적 구분 개념이 언제부터 생겼을까라는 궁금증이 저절로 생깁니다. 왜 지역 이름을 그렇게 부르게 되었을까라는 질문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데 사실 이 모든 질문은 열두 지파 땅 분배와 연관되어 있습니다. 성경지리 개관과 열두 지파 땅 분배는 서로 밀접하게 연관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로 유학 오던 천구백구십팔 년부터 저는 이 질문에 대해 큰 관심이 있었습니다. 이스라엘에서 공부하게 되면 이 부분을 확실하게 알 수 있겠다는 기대를 은근히 했었습니다. 하지만 웬걸 학교 수업을 통해서는 실망하고 말았습니다. 이 문제에 대해서는 이미 어느 정도 알고 있는 것으로 전제하고 수업을 진행하니 수업 시간에 전혀 다루지 않기 때문이었습니다. 한국도 마찬가지죠. 한국사학원 한국 지리 수업 시간에 강원도가 어디이고 경기도, 제주도가 어디인지 굳이 설명하지 않는 것과 마찬가지죠. 지리적 개념은 그 땅에 살고 있다면 생활 속에서 자연스럽게 습득하는 것입니다. 특히 현대 이스라엘은 건국 이후 짧은 역사를 갖고 있기에 유치원 때부터 역사 및 지리에 대해 조금씩 차근차근 그 개념을 넓혀 나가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대학에서 성경을 공부할 정도가 되면 이미 이 개념을 분명하게 갖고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대학에서 공부하면서 이들을 따라가기 위해 나름대로 기를 쓰고 열심히 노력했습니다. 요약하면 성경 지리는 열두 지파의 땅 분배와 밀접하게 연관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문제가 더 있습니다. 열두 지파의 땅 분배를 이해하려면 우선 열두 지파를 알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당연하죠. 열두 지파가 무엇인지를 알아야 열두 지파의 땅 분배를 이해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깜짝 놀랐습니다. 유튜브에서 열두 지파를 검색하면 신천지 관련 영상이 쫙 검색됩니다. 허걱 했습니다. 열두 지파는 신천지만의 전유물이 아닙니다. 혹은 종말론자들만의 전유물도 아닙니다. 건전한 신앙과 균형 있는 성경 이해를 위해 꼭 필요한 한 부분입니다. 그리고 성경 지리를 이해하기 위해서도 꼭 필요한 부분입니다. 그런데 솔직히 열두 지파가 단순하지 않습니다. 열두 지파의 명단이 통일되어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순서도 다릅니다. 그러다 보니 단순히 외우는 것으로는 도저히 이 문제가 극복되지 않는 것이죠. 그래서 이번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열두 지파 형성 과정에서부터 왜 명단이 상황에 따라 다른지 그 이유를 분명하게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일. 야곱의 열두 아들이 열두 지파가 되었다.
야곱의 아내는 레아와 라헬입니다. 그리고 그녀들의 몸종 실바와 빌하, 이렇게 네 명에게서 열두 명의 아들과 딸 디나를 낳았습니다. 이들 열두 명의 아들을 순서대로 정리해 보겠습니다. 창세기 이십구 장 삼십일 절에서 삼십오 절에 의하면 먼저 레아가 네 명의 아들을 낳았습니다. 순서대로 일. 루벤, 이. 시므온, 삼. 레위, 사. 유다입니다. 그리고는 출산이 멈추었다고 했습니다. 그러자 자녀가 생기지 않는 라헬이 그녀의 몸종 빌하를 야곱에게 주어 두 명의 아들을 낳았습니다. 창세기 삼십 장 일 절에서 팔 절에 의하면 그 두 명에 대한 이름을 라헬이 지었습니다. 오. 단, 육. 납달리입니다. 이에 레아는 자신의 출산이 멈춘 줄 알고 자기의 몸종 실바를 야곱에게 주어 두 명의 아들을 더 낳게 됩니다. 창세기 삼십 장 구 절에서 십삼 절에 의하면 동일하게 레아가 직접 이 두 명의 이름을 지어 주었습니다. 칠. 갓, 팔. 아셀입니다. 하지만 이게 끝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레아의 소원을 들어주셔서 두 명의 아들과 딸 한 명을 더 주셨습니다. 창세기 삼십 장 십사 절에서 이십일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구. 잇사갈, 십. 스불론입니다. 유일하게 딸 한 명이 나오는데 디나입니다. 그러니 디나가 세겜의 아들 하몰에게 모욕을 당했을 때 시므온과 레위가 칼을 들은 것은 이들이 모두 레아의 자녀였기 때문입니다. 이제 나머지 두 명은 모두 라헬의 자녀입니다. 창세기 삼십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사 절에 열한 번째 아들 요셉이 태어납니다. 마지막으로 창세기 삼십오 장 십육에서 이십일 절에 열두 번째 아들 베냐민이 태어납니다. 이렇게 해서 열두 명의 아들이 태어났고 이것이 열두 지파의 기초가 되었습니다. 야곱의 아들들의 출생에 대한 기록 순서가 곧 지파의 순서와 동일하지는 않습니다. 성경에 열두 지파라는 표현이 최초로 나온 것은 창세기 사십구 장 이십팔 절입니다. 이들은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라. 이와 같이 그들의 아버지가 그들에게 말하고 그들에게 축복하였으니 곧 그들 각 사람의 분량대로 축복하였더라. 그러니 창세기 사십구 장의 야곱의 축복에서 열두 지파가 최초로 언급되었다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 순서는 다음과 같습니다. 일. 루벤, 이. 시므온, 삼. 레위, 사. 유다, 오. 스불론, 육. 잇사갈, 칠. 단, 팔. 갓, 구. 아셀, 십. 납달리, 십일. 요셉, 십이. 베냐민. 이와 동일한 열두 지파의 목록이 한 번 더 나온 곳이 있습니다. 그리심산과 에발산 언약식에서입니다. 축복을 선포하기 위해 그리심산에 여섯 지파가 모였습니다. 시므온, 레위, 유다, 잇사갈, 요셉, 베냐민, 이렇게 여섯 지파입니다. 에발산에는 저주를 선포하기 위해 나머지 여섯 지파가 모였습니다. 루벤, 갓, 아셀, 스불론, 단, 납달리 지파입니다.
이게 열두 지파 명단입니다. 사실은 이 명단에 변함이 없습니다. 물론 요한계시록에는 단지파가 빠졌지만 이 경우를 제외하고는 변함이 없습니다. 그런데 왜 민수기와 여호수아서에는 명단에 차이가 있을까요? 이. 레위 지파는 땅을 기업으로 받지 않았다. 민수기에 기록된 행군 순서와 성막 옆에 진을 칠 때의 명단은 조금 다릅니다. 그리고 나중에 열두 지파가 땅 분배를 받을 때에는 행군 때의 지파 명단으로 분배를 받습니다. 그래서 땅 분배를 이해하려면 열두 지파를 이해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궁금하시죠? 진짜 속 시원하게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열두 지파에는 변화가 없습니다. 단지 기업을 받을 때는 지파마다 다르다는 것입니다. 그럼 무엇이 다를까요? 그것은 레위 지파는 땅을 기업으로 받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기업에 대한 명단에서는 빠지는 게 당연합니다. 그렇게 되면 나머지 열한 지파가 열두 개의 기업을 나누어야 합니다. 이 나누는 원리만 이해하면 간단하게 해결됩니다. 장자의 권리는 다른 자녀들에 비해 두 배의 기업을 받는 것입니다. 신명기 이십일 장 십칠 절. 반드시 그 미움을 받는 자의 아들을 장자로 인정하여 자기의 소유에서 그에게는 두 몫을 줄 것이니 그는 자기의 기력의 시작이라. 장자의 권리가 그에게 있음이니라. 그럼 야곱의 아들 중에 누가 장자일까요? 루벤입니다. 하지만 루벤은 큰 실수를 저지릅니다. 창세기 삼십오 장 이십이 절. 이스라엘이 그 땅에 거주할 때에 루벤이 가서 그 아버지의 첩 빌하로 동침하매 이스라엘이 이를 들었더라. 야곱의 아들은 열둘이라. 특이하죠. 한 구절에 루벤의 실수와 아들 열둘이라는 짧은 구절이 같이 들어 있습니다. 뭔가 특별합니다. 한 구절 더 읽겠습니다. 창세기 사십구 장 삼 절과 사 절입니다. 루벤아, 너는 내 장자요, 내 능력이요, 내 기력의 시작이라. 위풍이 월등하고 권능이 탁월하다마는 물의 끓음 같았은즉 너는 탁월하지 못하리니 내가 아버지의 침상에 올라 더럽혔음이로다. 그가 내 침상에 올랐었도다. 이게 루벤에게 한 축복의 전부입니다. 축복이 아니라 오히려 저주에 가깝습니다. 너는 탁월하지 못하리니 가 핵심입니다. 다시 말해 이 구절을 통해 루벤의 장자의 권리가 박탈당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럼 이 장자의 권리를 누가 가져갔을까요? 창세기 사십구 장 이십육 절을 통해 짐작할 수 있습니다. 내 아버지의 축복이 내 선조의 축복보다 나아서 영원한 산이 한없음같이 이 축복이 요셉의 머리로 돌아오며 그 형제 중 뛰어난 자의 정수리로 돌아오리로다.
아예 이 문제를 정리한 구절이 있습니다. 역대상 오 장 일 절입니다. 이스라엘의 장자 루벤의 아들들은 이러하니라. 루벤은 장자라도 그의 아버지의 침상을 더럽혔으므로 장자의 명분이 이스라엘의 아들 요셉의 자손에게로 돌아가서 족보의 장자의 명분대로 기록되지 못하였느니라. 이 구절에 장자의 권리가 요셉의 자손에게로 갔다고 분명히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요셉의 자손이 두 몫의 기업을 가져가게 된 것입니다. 요셉의 자손 중에 누가 기업을 받게 될 것인지는 창세기 사십팔 장 오 절을 통해 알 수 있습니다. 내가 애굽으로 와서 네게 이르기 전에 애굽에서 내가 낳은 두 아들 에브라임과 므낫세는 내 것이라. 루벤과 시므온처럼 내 것이 될 것이요. 이제 모든 궁금증이 해결되었습니다. 열두 지파 명단에는 요셉은 한 지파입니다. 그런데 기업을 받을 때는 그는 마치 장자와도 같이 두 몫을 받게 되어 요셉의 두 아들 에브라임과 므낫세가 각각 한 지파의 몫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이 사실을 분명하게 설명해 준 구절이 있습니다. 여호수아 십사 장 사 절 말씀입니다. 이는 요셉의 자손이 므낫세와 에브라임의 두 지파가 되었습니다. 이 땅에서 레위 사람에게 아무 분깃도 주지 아니하고 다만 거주할 성읍들과 가축과 재산을 위한 목초지만 주었으니. 이것만 이해하면 열두 지파와 관련된 복잡한 문제를 다 해결할 수 있습니다. 에브라임과 므낫세가 열두 지파의 명단에 처음으로 등장하기 시작한 것은 민수기에서부터입니다. 지파 계수와 진영과 행군 순서를 설명할 때부터입니다. 지파 계수를 한 목적은 전쟁에 나갈 군사의 숫자를 확인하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러니 결국 이 계수는 곧 군대의 숫자입니다. 곧 기업 분배와 연관된 것이라 할 수 있는 것입니다. 행군할 때와 성막 주변으로 진영을 갖출 때에도 이 계수를 근거로 이루어졌습니다. 전체 지파를 계수할 때에는 당연히 레위 지파는 계수에서 빠지게 됩니다. 민수기 일 장 사십구 절 너는 레위 지파만은 계수하지 말며 그들을 이스라엘 자손 계수 중에 넣지 말고. 레위 지파는 성막의 일을 위해서 따로 계수했습니다. 다시 말해 레위 지파는 땅이 아니라 성막의 일이 그들의 분깃이요 기업입니다. 전투와 상관없으니 군대의 숫자를 계수할 필요가 없었던 것입니다. 그럼 행군할 때와 성막 주변으로 진영을 갖출 때의 지파 배치도를 보겠습니다. 제일 대 동쪽 진영, 유다 진영입니다. 유다 지파, 잇사갈 지파, 스불론 지파.
제이 대 남쪽 진영, 루벤 진영입니다. 루벤 지파, 시므온 지파, 갓 지파. 그 다음에는 레위 지파가 회막을 메고 따릅니다. 진영을 칠 때에는 회막 주변으로는 레위 지파가 진을 쳤습니다. 제삼 대 서쪽 진영, 에브라임 진영입니다. 에브라임 지파, 므낫세 지파, 베냐민 지파. 제사 대 북쪽 진영, 단 진영입니다. 단 지파, 아셀 지파, 납달리 지파. 가나안 땅에 대한 기업 분배는 당연히 레위 지파를 제외한 이 명단에 의해 이루어지게 됩니다. 요점 정리해 보겠습니다. 일. 열두 지파의 명단에는 레위 지파가 분명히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기업을 받는 지파 명단에는 레위 지파가 없습니다. 삼. 기업과 관련해서는 요셉 지파가 장자처럼 두 개의 몫을 받습니다. 에브라임 지파와 므낫세 지파의 이름으로 각각 받았습니다. 이제 분명히 정리되셨을 것입니다. 지파의 명단 속에는 특별한 비밀이나 신비한 능력이 숨어 있는 게 아닙니다. 삼. 신약 속의 열두 지파. 그럼 신약 성경에는 어떻게 사용되었는지도 궁금해지실 것입니다. 신약에서는 지파라는 개념이 아주 조금 사용되었습니다. 야고보서 일 장 일 절을 읽겠습니다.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종 야고보는 흩어져 있는 열두 지파에게 문안하노라. 이 말씀에 의하면 초대교회 당시 열두 지파가 세계 각지로 흩어져 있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는 오히려 다스림을 받아야 할 존재라고 하셨습니다. 마태복음 십구 장 이십팔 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세상이 새롭게 되어 인자가 자기 영광의 보좌에 앉을 때에 나를 따르는 너희도 열두 보좌에 앉아 이스라엘 열두 지파를 심판하리라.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삼십 절 너희로 내 나라에 있어 내 상에서 먹고 마시며 또는 보좌에 앉아 이스라엘 열두 지파를 다스리게 하려 하노라. 신약 성경 속의 열두 지파를 이야기할 때 반드시 언급해야 할 구절이 있습니다. 계시록 칠 장 오 절에서 팔 절입니다. 이 구절에 대해서는 많은 다양한 해석이 나왔습니다. 여기에 기록된 지파 명단을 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유다, 루벤, 갓, 아셀, 납달리, 므낫세, 시므온, 레위, 잇사갈, 스불론, 요셉, 베냐민. 앞에서 정리해드린 열두 지파 개념에서 보면 이 명단이 크게 어렵지 않습니다. 우선 이 지파의 명단을 천국 백성으로서의 열두 지파로 봐야 할까요? 아니면 천국을 기업으로 받을 지파 명단으로 해석해야 할까요? 아마도 둘 다 가능할 수도 있겠지만 계시록의 의도와 레위의 이름이 있는 것으로 보아서 첫 번째 천국 백성 열두 지파 명단으로 보는 해석이 더 많을 듯합니다.
그러면 계시록의 이 명단은 단 지파가 빠지고 그 자리에 므낫세 지파가 들어온 게 됩니다. 만약 이 구절을 기업으로 받을 명단으로 해석한다면 요셉은 에브라임과 동일한 것으로 볼 수 있기에 단 지파 대신에 레위가 들어온 것이 됩니다. 그러니 계시록의 지파 명단에는 단 지파가 빠진 것은 분명한데 어떤 개념으로 보느냐에 따라 대신 들어온 지파가 므낫세 지파 혹은 레위 지파가 되는 것입니다. 이제 성경의 열두 지파에 대해서 분명히 이해되셨을 것입니다. 열두 지파 땅 분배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열두 지파의 개념을 이해할 필요가 있기에 이 개념을 먼저 설명해 드렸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열두 지파 땅 분배에 대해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레이트라오!